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만난 삼성 비스포크 일 등급 스탠드형 four 도어 김치냉장고 사구공엘 알케이칠공 에프 사구 엠 일 에이는 가정의 냉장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넉넉한 용량과 다양한 보관 모드로 신선한 식재료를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며 감자, 바나나, 김치, 육류, 와인 등 다양한 용도에 맞춘 맞춤형 저장이 가능합니다. 디지털 인버터 컴프레서와 독립 냉각 시스템으로 냉기 손실 없이 효율적이고 조용하게 작동하며 온도 조절과 스마트 진단 기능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색상과 디자인이 집 분위기와 잘 어울리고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에 매우 만족하며 소음이 적고 전기요금도 저렴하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외관, 실용성을 모두 갖춘 최고의 냉장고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